안녕하세요, 소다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또 신청 들어온 그 떡볶이 만들기 해볼 거예요. 준비물 소개부터 해볼게요. 먼저 준비물 첫 번째는 빨간색 물감이고요. 다음에 저는 천사점토밖에 없어서 천사점토 아니면 아무거나 다 점토 괜찮으니까 점토 자신이 좋아하는 점토 하셔도 되고 해주시고, 그 다음에 노란색과 황토색 물감, 그 다음에 주황색 물감 이렇게 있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이쑤시개 요지도 준비해 주시고 클레이도 이만큼 준비해 주시고 브러쉬도 준비해 주세요. 아니면은 dotting tool, 브러쉬 아님 dotting tool, 브러쉬 대신에 칫솔 사용하셔도 되고요. 꼭 안 쓰는 것이어야 되고, 자, 칼. 그 다음에 일단 그릇 만들어 놓으신 거 하셔도 되고, 저는 그릇을 숟가락으로 만들기 때문에 이걸로 하고요. 자, 여기서 요지 하나 더 추가로 해주시면 준비물이고요. 자, 여기 요지 뿅 나타났고요. 이제 이거를, 자, 첫 번째는 일단 이거를 반을 가르셔서 하나를 반의 반으로 가르셔서 하나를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래서 이거는 떡, 이거는 우동이 될 거고, 아니, 우동이. 그 다음에 이거 너무 많으시면은 그 떡볶이 가래떡 토핑 만드실 거면 다 사용하시면 되는데, 그거를 저는 엄청나게 미니로 해볼게요. 엄청나게는 아니지만. 그 다음에 저는 칼로 몇 개를 자르겠습니다. 도루코 칼 위험해요. 네, 일정한 크기로 떡볶이 떡을 잘라주시고요. 이렇게 떡을 잘라서 한 곳에 놔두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나머지 흰색 점토를 노란색과 황토색을 요 이쑤시개로 떠서 염색해 주세요. 근데 물감 처음부터 많이 하시면 안 되는 거 아시고, 노란색으로 염색하셔서 황토색 파스텔로 채색하셔 주셔도 되고요. 자, 이렇게 염색이 됐는데요. 이제 이거를 일대 dotting tool이 저는 요렇게 돼 있어서 이걸로 밀어줘요. 근데 두껍게 밀지 마세요. 왜냐하면 브러쉬로 톡톡톡톡 하면서 다 얇게 되거든요. 이제 이렇게 브러쉬로 꾹꾹 찍어주세요. 그러면은 어묵 모양이 될 거고 되게 빵 색깔이 나요. 뒤집어서도 하셔야 돼요. 어묵은 앞뒤 다 표시 나기 때문에. 응? 응? 빌려도 괜찮겠지요? 자, 이 정도 두께로 하신 다음에 이제 도루코칼로 자기가 원하는 어묵의 크기로 잘라주세요. 저는 세모로도 하고 네모로도 할 거기 때문에. 근데 도루코칼 날에는 정말 손 한 번만 대어도 살짝 비이거든요. 자, 이렇게 자르신 후에는 이제 섞을 판도 하나 준비해 주시고, 레진도 그 주제와 경화제 1:1 비율로 섞어주세요. 자, 여기 레진 섞어놨거든요. 이제 여기다가 레진을 섞은 걸로 이거 빨강 색깔 아주 조금 하면은 핑크색이 되잖아요. 그거를 대비해서 주황색을 놔둔 거예요. 그래서 주황색도 조금만 섞으세요. 왜냐하면 떡하고 어묵 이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빨강 색깔 되거든요. 빨강 색깔 됐죠? 색 예쁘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접시 만들어야지. 그릇에다가 일단은 레진을 먼저 반만 그릇에 올리세요. 자, 이렇게 해서 떡볶이 완성되었는데요. 먼저 접시 밑에 레진 바르시고요. 일단 각종 채소들 올리실 거면 올리시고 떡하고 오뎅하고 올려서 위에 레진 남은 거 칠해주시면 이렇게 됐거든요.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